안녕하십니까. 힐링매니져 오해운입니다. 오늘 다섯 번째 시간 에버노트 활용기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잠깐 에버노트 홍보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i, welcome to Evernote. Evernote is a way to capture all your experiences and access them from anywhere. Type a note, store documents, record audio, capture a photograph, or any other moment you want to remember. Evernote saves and synchronizes your digital life across all your devices. No matter where you are, Evernote is with you. Use it to stay more organized. Plan your next trip. Design and manage a project. Clear your paper clutter. Capture a moment. And always find what you need. Life is full of experiences, and Evernote helps you capture, manage, and remember them all.
잘 보셨죠? 이처럼 에버노트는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구입한 에버노트 라이프 책인데요. 홍순성 작가님이 쓰신 건데요. 이 뒷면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언제 어디서나 모든 것을 기록하라. 모든 것을 기억하라. Remember everything. 모토를 가진 에버노트는 언제 어디서나 자료를 기록하고 영원히 저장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하고 말하고 있는데요. 힐링 매니저는 에버노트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불과 사용한 지는 며칠 안 되지만 정말 에버노트를 쓰면 쓸수록 정말 신기하고 참 이런 어플이 있었나 할 정도로 정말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코끼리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 코끼리에 대해서, 코끼리는 성숙한 암컷이 이끄는 가족 단위가 다른 가족 단위와 결합하여 한 30, 40마리 정도 집단을 이루면서 살아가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코끼리는 개별 행동보다도 등치는 크지만 주변에 많은 사나운 맹수들도 많고 자기를 해치려는 요소들도 너무 많기 때문에 그들은 뭉쳐 다닌다는 거죠. 집단을 형성시켜서 살기 때문에 갓 태어난 연약한 코끼리일지라도 그 집단과 함께 있으면 생명을 지킬 수가 있는 것이죠. 저는 이 세상 살면서 지식사회와 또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많은 경쟁도 해야 되고 또 주변에 많은 진짜 좋지 않은 댓글도 그것 때문에 상처받는 사람도 있고요. 그 사람들에게 상처받는 사람도 많고 또 일 때문에 상처받는 사람도 참 많고 참 세상 살아가는 게 쉽지가 않죠. 그래서 저는 이제 에버노트를 이리 생각합니다. 저는 코끼리를 매일 한 마리, 두 마리 정도 낳아서 기르고 있습니다. 어떻게 기르고 있냐면요. 저는 이제 일을 하면서 저는 이제 영상을 통해서 특히 제가 관심 분야 있는 것들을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공부를 합니다. 요즘에 에버노트에 관심이 많아서요. 저는 이제 요즘에 이제 자주 검색하게 되는 이름이 있죠. 홍순성 선생님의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에버노트를 쉽게 접할 수 있도록 많은 영상들을 올려놨고 또 재밌어 들으면 재밌게 신기하고 그래서 저는 요즘 주로 이제 듣는 강의는 홍순성 작가님의 또 혜민 아빠님의 영상을 좀 주로 보면서 에버노트를 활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에버노트를 저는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간 에버노트 활용하는 데 있어서는요, 스마트폰 다 있으시기 때문에 영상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에버노트를 활용하면 참 좋아요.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이런 책을 또 사서 그 설명과 함께 직접 다뤄보면 좋고, 또 이 책을 쓰신 저자님과 또 블로그나 카페를 통해서 만나고 소통하게 되면 더 쉽게 에버노트와 가까워질 수 있는 방법입니다.